오늘도 잘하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머니터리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티맵 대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티맵 대리에서 로지콜을 인수한 이후에 다양한 마케팅을 적극적으로 펼치고 있고, 또 최근에는 오픈콜을 완전히 공유하게 되었죠. 그래서 이때쯤에 이 티맵 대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요. 어, 티맵 대리를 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티맵 대리의 장점, 그리고 티맵 대리를 이용하는 방법, 어플 사용법, 티맵 대리에서 하고 있는 이벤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티맵 대리에 대한 아쉬운 점과 티맵 대리의 하고 싶은 이야기까지 하면서 오늘 이야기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티맵 대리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어, 로지나 콜마너와 같이 어, 소속사에 가입을 하고 프로그램비를 납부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사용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 티맵 대리와 카카오만 하다 보니까 접할 수 있는 콜의 수가 적은 게 사실이었는데요. 그런데 최근에 이십팔 일부터인가요? 지난 이십팔 일부터 티맵 대리에서 로지콜을 완전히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오픈콜이 바로 그것인데요. 티맵 대리에서 로지를 인수한 이후에 몇 번의 베타 테스트를 거친 후에 이제는 모든 기사님들에게 티맵 대리 어플을 사용하는 모든 기사님들에게 이 로지콜을 공유하기 시작했는데요. 저도 시월 이십팔 일 이후에 확실히 티맵콜을 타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물론 오픈콜이긴 합니다만 티맵 대리에서 마케팅을 적극적으로 펼치고 있기 때문에 점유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추세라서 티맵 대리에 점점 콜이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니까 뭐 가입비도 없고 뭐 어플만 깔면 되니까 어, 깔아두는 게 훨씬 더 일하는 입장에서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티맵 대리의 장점을 말씀드려 볼게요. 첫째, 티맵 대리의 가장 큰 장점은 불필요한 비용 부담이 없다는 것입니다. 별도의 가입비도 없고 프로그램의 사용료 그리고 보험료가 전부 무료입니다. 카땡땡 대리도 프로그램비가 없다고는 하지만 사실상 프로 서비스가 유료이기 때문에 프로그램 사용료가 있다고 봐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에 비해서 티맵 대리는 정말로 사용료나 프로그램비, 보험료가 전부 무료인데요. 다만 오픈콜의 경우에는 건당 보험료 천 원이 추가되기는 합니다. 티맵 대리의 장점 두 번째는요, 천구백만 명의 유저를 자랑하는 티맵 내비와 연동이 된다는 점입니다. 정확하고 빠른 안내로 많은 사람들이 애용하는 국민 내비게이션 티맵이 티맵 대리 기사 어플과 자동으로 연동되어서요, 목적지를 갈 때 목적지를 내가 따로 입력하지 않아도 고객이 입력한 그 주소로 바로 연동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고 편리하게 어, 내비를 이용할 수 있는 편의성이 있고요. 천구백만 명의 티맵 내비게이션 유저가 티맵 대리의 잠재 고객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점점 더 콜이 많아질 것이라고 예상되는 점, 이 점이 바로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티맵 대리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과정을 간단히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티맵 대리 기사용 어플을 다운받습니다. 둘째, 개인정보를 입력하고 전화번호를 인증받아서 기사회원으로 가입 신청을 합니다. 셋째, 기사 등록을 위해 운전면허증, 프로필 사진, 그리고 본인 인증사진 등을 등록합니다. 프로필 사진은 수정이 안 된다는 점을 감안해서 좀 잘 나온 사진을 등록하는 게 좋겠죠. 저는 이렇게 찍어서 볼 때마다 좀 민망스럽긴 하더라고요. 자, 어쨌든 이렇게 여기까지 하시면 빠르면 삼 일, 보통 일주일 이내에 보험심사 결과가 어플의 푸시 알림을 통해서 안내가 됩니다. 승인을 받은 후에는 운행 및 정산을 위해서 몇 가지 추가 정보를 입력하시면 이제 티맵 대리기사로 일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었으면 출근하기 버튼이 활성화되는데요. 어플을 켜고 출근하기 버튼을 누르면 콜 리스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콜 리스트에 있는 콜들은 지금 바로 수락할 수 있는 콜들인데요. 다만 내가 있는 위치와 고객님의 위치의 거리, 그리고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 등을 감안해야 하니까 왼쪽 상단에 이 버튼을 통해서 거리와 반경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 킬로미터로 해놓으면 내 위치에서 삼 킬로미터 반경 이내에 있는 콜들만 콜 리스트에 뜨는 식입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의 오픈콜을 활성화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티맵 콜뿐만 아니라 로지콜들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내 위치와 가까운 곳에서 신규 콜이 발생했을 때 추천콜 팝업이 뜨기도 합니다. 추천콜 팝업을 놓치지 않고 확인하기 위해서 알림 설정을 해두면 좋겠죠. 콜카드나 추천콜 팝업에서 수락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제 콜이 나에게 배차가 됩니다. 지도로 위치 보기를 통해 고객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고요. 출발지에 도착하면 만남 장소 도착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운행을 시작하게 되면 운행 시작 버튼을 이게 옆으로 밀고요. 자동으로 연결되는 티맵 내비를 통해서 목적지까지 안전운전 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착 후에는 운행 완료를 누르시고 정산하시면 되는데요. 현금은 고객에게 직접 받고 카드콜의 경우에는 포인트로 지급이 됩니다. 이제 포인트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현금으로 정산할 경우에는 수수료만큼 기사님의 포인트에서 차감되기 때문에 운행요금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포인트가 잔액으로 있어야 현금콜 운행을 수락할 수 있습니다. 혹시 잔액이 부족하다면 포인트를 충전하실 수도 있고요. 내 정보 관리에서 포인트 충전 가상계좌로 들어가셔서 가상계좌 신청하기를 누르면 계좌가 생성되고 그 계좌로 포인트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오픈콜의 경우에는 현금으로 부르는 현금콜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잔여 포인트를 늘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포인트는요, 어, 오전 여덟 시까지 출금 신청을 하면 당일 오전 중에 내 계좌로 입금이 됩니다. 다만 이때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금콜을 수행할 것을 계산하고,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고용보험료가 빠져나가는데 그것도 역시 포인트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것을 남겨두고 어, 출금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이나 포인트가 부족해서 포인트를 충전할 때는 이백 원의 수수료가 더 차감이 된 채로 입금이 되는데요. 큰 돈은 아니지만 어, 기사 입장에서 좀 아깝긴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굳이 포인트 충전하는 게 아니라 카드콜을 수행한 그 포인트를 그냥 남겨두는 게 어, 조금 더 좋은 방법인 듯 합니다. 이제 티맵 대리에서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기사님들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픈콜 연동을 기념하면서 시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팡파레 보너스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간 내에 한 콜 이상 운행한 기사님들 오천 명을 추첨해서 오천 원의 보너스 포인트를 지급하고요. 그리고 또 운행 콜수에 따라서 최대 십만 원의 보너스를 지급합니다. 상세한 내용은 어, 화면을 참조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벤트에 따른 보너스는 십이월 구일에 일괄적으로 기사용 어플 포인트를 통해서 지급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 가입 기사님들을 위한 첫 콜 일만 원 이벤트도 진행 중인데요. 가입하고 승인된 그 완료일로부터 삼 일 이내에 첫 콜을 운행하면 일만 원을 보너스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시월 이십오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진행하고 있네요. 이 외에도 다양한 이벤트를 어, 진행하고 있고 또 진행할 예정이니 어플 내에 공지사항을 확인하시면서 기왕 하는 일 어, 힘들지만 재밌게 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티맵 대리의 아쉬운 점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오픈콜로 인해서 티맵 대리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아지기는 했지만 아까도 언급했던 것처럼 천 원이 추가로 나간다는 점, 뭐 굉장히 아쉬운 지점입니다. 그리고 오픈콜 연동 때문에 티맵 대리의 콜이 많아진 건 사실이지만 티맵 대리의 자체 콜은 여전히 좀 적은 것이 사실이에요. 그런데 티맵 대리 측의 이야기에 따르면 티맵 대리의 자체 콜 수요도 점점 많아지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하루가 다르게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티맵 대리 기사용 앱의 유아이가 조금 아쉬웠거든요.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 특히 고객님의 위치까지 찾아가야 될 텐데 그때 저의 위치가 실시간 지피에스 정보를 통해서 이동되어지는 것이 안내가 되거나 어떻게 가는지 뭐 길 안내 이런 것들이 전혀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아쉬운 점들을 티맵 대리 측에 얘기를 했을 때 그것을 반영해 준다고 합니다. 십일월 중에 기사용 어플이 업데이트 되는데 그때 반영된다고 하니까 뭐 이런 점들은 좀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 이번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티맵 대리 측과 다양하게 소통을 했는데요. 티맵 대리기사 어플을 사용하는 실사용자이죠. 대리기사들의 의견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수용하려고 하는 의지가 엿보인 점이 굉장히 긍정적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결론으로 몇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티맵 대리 측에서는 대리운전 서비스를 이용하는 소비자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벌이고 있고, 대리운전 서비스를 공급하는 플랫폼 노동자인 대리운전 기사님들에 대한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쉼터버스 운영, 그리고 다양한 보너스 이벤트를 진행하는 등 인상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단순히 대리운전 시장에 진입해서 점유율을 높이는 것을 넘어서서 플랫폼 노동자인 대리기사님들을 좀 배려하고 함께 성장하려는 마인드를 좀 끝까지 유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운행요금 수수료를 기존 이십 퍼센트에서 좀 대폭 삭감, 삭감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지만 뭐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겠죠. 대신에 기사님들과 많이 소통하면서 기사님들에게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편의 서비스, 뭐 보너스 이벤트 등을 좀 해주셔서 현장에서, 길에서 고객을 직접 응대하며 열심히 일하는 기사님들에게 부디 직접 고용한 직원은 아니지만 진심으로 함께 일하는 동료처럼 고마운 존재로 인식해 주기를 감히 부탁을 드리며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티맵 대리 기사용 어플 이용하셔서 더 많은 머니 터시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